좋게 끝날까요? 나쁘게 끝날까요?
어, 여기!
오빠 주문해 놓으셨네요?
네가 좋아하는 아이스 아메리카노 주문해놨지.
고마워요. 어제 자이로드롭 진짜 재밌지 않았어요?
말도 마. 나 꿈에도 나왔어.
어제 오빠 엄청 놀랬잖아요.
안 그래도 목이 다 쉬었어. 너무 소리 질러가지고.
그래요? 좀 그런 것 같긴 하다. 원래 목소리도 멋있는데.
그래도 뭐 자이로드롭 같이 탈 사람 많이 없는데 취향이 너무 잘 맞아서 좋다니까.
<laughs> 아, 어제 그 옆에 추러스 집에서 오빠랑 먹었던 그것도 진짜 맛있었는데.
어, 맞아. 나 그거 또 먹고 싶은데 다음에 또 먹으러 가자.
고마워요.
어, 잠깐만.
오빠 뭐 해? 같이 카페 갈래?
아, 나 지금 친구랑 있어서 좀 힘들 것 같네. 어, 그러니까.
아, 알겠어. 아, 요즘 부쩍 뜸하네. 친구 누구랑 있는 거지? 설마 여사친? 물어볼까? 아, 사귀는 것도 아닌데. 아, 이 썸 계속 유지해야 되는 걸까?
네, 자, 우리 그냥 다수결로 이야기해보죠. 저 남자 어장관리했다. 그러면 오른손. 아니, 그냥 성격이 저렇다. 왼손. 하나, 둘, 셋. 아, 네.
아.
역시 그 여기도 일로 와요. 교본 쪽으로.
일로 오세요.
<laughs> 저런 남자 봤을 때 어떤 생각 들어요?
전 아, 별론데요.
별론데. 네, 일단은 뭐 어장관리냐 썸이냐 이걸 떠나서 네, 별로다.
아, 일단 별로죠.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 여자 주인공 입장에서는 안 좋은 사람인데요.
네. 네.
네, 다른 그 둘한테는 아주 좋은 친구죠.
아주 좋은 친구다.
네.
만약에 두 명의 자매도 그런 마음을 품고 있다라면 그러면 어장관리죠.
그런 거죠, 그죠.
그렇죠. 그
네.
음.
마지막에 질문을 했잖아요. 이 썸을 유- 유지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썸을 유지하면 안 되죠.
네. 음. 어.
친구로 못 받아들이면은 이제 아예 안 보는 게 맞는 거고요.
네.
그냥 친구인데?
음.
라는 생각이 들면은 그냥 친구인 거죠.
음.
저도 여기서 이제 감정을 끝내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남자가 변할 것 같지는 않아요.
원래 저런 사람인 것 같아요.
네, 원래 저런 사람인 것 같고 이제 다른 이제 더 좋은 마음을 갖고 다시 이제 주차해 줄 때로 돌아가서 이제 다시 돌아가서 이제 좋은 사람을 아, 그러면 또 이상해지나요?
아, 진짜 다시 하나요?
아무튼 예, 끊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이번에는 좀 친절하지 않은 사람으로.
예, 그것도 친절하지 않지만 또 그 안에 마음이 되게 따뜻하고 넓은 사람도 또 있거든요.
<laughs>
음.
저는 그래요. 그냥 선이 애매모호한 것 같아요.
음.
성격이냐, 어장관리냐, 이 구별 짓기가 굉장히 어렵. 누구만 아느냐, 본인만 아는 거지. 근데 그건 확실한 것 같아요. 아까 전에 이야기한 것처럼 그걸 이해하지 못하면 그 사람은 내 사람이 아니다.
네.
음.
만나지 않는 것이 오히려 지혜로운 선택이 아닐까. 그런 만남의 시간, 나와 맞는 사람과 맞지 않는 사람들을 분별하는 시간이 저는 썸이고 연애의 시간이라고 생각이 들거든요.
음, 네.
그래서 그런 시간들을 지혜롭게 잘 보내는 것이 물론 결과적으로는 다 어떻게 보면 다 과거의 경험으로 묻어질 수 있겠지만 아프거든요.
음.
<laughs> 그 아픔을 좀 적게 경험할 수 있는 그런 세대들이 되기 위해서 그런 지혜를 좀 많이 가질 수 있으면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네. 음.
어, 그러면 한 가지 더 이야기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썸 탈 때 지켜야 될 에티켓 같은 게 좀 있어야 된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어, 상대방이 충분히 오해할 수도 있고 어떤 에티켓들이 있을까요?
음. 제가 생각하기에는 아예 오해의 소지가 없을 수 있도록 스킨십은 가급적 안 하는 게 좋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저도 썸이 아니고 뭐 그냥 자신의 친절이라면 저도 스킨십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만약에 그 상대가 그 친절을 호감으로 느낄 수 있잖아요. 나는 만약에 호감이 아니고 그냥 친절이다라고 하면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오해의 소지를 딱 이제 선을 딱 그어야 될 것 같아요. 그게 그분에 대한 배려인 것 같아요.
저 좀 결이 다른 얘기인데, 결이 많이 다른 얘기인데 그냥 에티켓이라기보다는 좋아하면 말을 하면 되는데.
네, 좋아요. 저희 결다른 얘기 좋아합니다. 네. 네, 맞아요.
<laughs>
맞아요. 네. 그게 정답이에요.
말을 하면 되는데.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 친구한테는 아, 저 친구는 오해 소지가 충분하니 이제 거리를 둬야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음, 네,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저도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네, 그만큼 자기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표현하는 사람들이 건강한 썸을 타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러니까 사람들이 거절감에 대한 두려움 때문에 자기 감정에 대해 솔직하게 이야기하지 못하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런 의미에서 성경적인 관점으로 본다라면 하나님께서 당신을 굉장히 존귀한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그러니까 당신이 그 사람을 좋아했는데 그 사람이 당신을 좋아하지 않는 건 그 사람이 뭐 선택인 것이죠. 그 사람이 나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서 여러분들의 존재의 가치가 떨어진다? 덜 소중한 사람이다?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은 여전히 소중하고 여전히 세상에서 유일하게 가장 특별하게 생긴 존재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그 감정에 대해서 솔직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된다라면 건강한 썸을 네, 가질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좋아한다라면 좋아한다라는 이야기를 솔직하게 이야기하는 그런 사람들이 되어줬으면 좋겠다. 사실 좋아하는 감정이 전혀 없다가도 그 좋아한다는 말을 듣고 흔들리잖아요.
아, 그렇죠, 그렇죠.
네.
음,
네.
왜냐하면 저는 그게 판독 기준이거든요. 그 전에는 그냥 친구예요.
네. 음.
그런데 이제 어, 나 너 좋아하는데 우리 만나볼까? 라고 얘기하는 순간 어, 생각해볼게 하면서 이제 그때부터 이제 판단 기준이 남자친구로 바뀌는 그 판단 기준이거든요.
음. 네. 네.
음.
아, 또 의견이, 의견이 합쳐지는 대동단결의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이야기를 해야지! 말 안 하면 어떻게 알아? 거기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네, 우리 너무 마음을 숨기지 말고 좋아하면 좋아한다고 이야기하고, 또 상대가 그거 안 받아준다라고 너무 상처받을 필요 없고, 여러분들을 좋아하는 사람은 세상에 아직 한참, 네, 라는 것을.
근데 말을 꼭 해야 아는 건 아니잖아요.
아, 네.
<laughs> 나는 티를 냈는데.
아, 나는 티를 내는데, 네.
응. 어, 나는 응, 좋아하는 티를 엄청 냈는데.
음.
말만 좋아한다만 안 했을 뿐이지
어,
네.
행동으로 표현했는데. 그럼 알아줘야지 그 사람이.
어, 음,
음.
그렇게 생각해요, 저는.
네.
음.
그래요. 네. 중요한 거는 어쨌든 그 행동으로 보여주든 말로 보여주든 좋아하는 감정은 네, 일단 보여지는 것이 좀 중요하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좀 썸에 대해서 좀 새롭게 알게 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어, 여러분들 행복한 썸 타시고요. 행복한 연애하시고, 네, 누누이 말하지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좋은 사람을 분명히 계획해 놓으셨거든요. 네, 좋은 만남 가지고 또 좋은 결과가 있게 되기를, 어, 여러분이 만나고 있는 모든 관계가 아름다운 관계가 될 때까지 저희는 열심히 기도하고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